생각하면서 푸는 거야. 아, 그냥 원래 안 풀어주려고 그랬는데. 너네 뭐 풀으라 그러려고. 자, 요거는 이제 우리, 아, 저, 한번 물어봐야지. 자, 보세요. 이거는 유한집합, 무한집합?
유한.
그러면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그럼 일하고 이하고 삼인데요. 님이라 여기 정수라 그랬어? 아무 말 안 하면 뭐라 그랬어? 실수라 그랬지. 그럼 뭐 엄청 많잖아. 자, 여기는 무한집합이야, 유한집합이야? 무한집합이지. 이 집합이 얘를 포함해야 된대. 무한집합끼리도 포함할 수 있어. 엄청나게 많지만 딱 눈으로 봐도, 아, 왜 어떻게 봐? 정수집합은 무한집합이지.
네.
자연수집합도 무한집합이지. 하지만 정수집합에 자연수집합을 포함한다는 건 자명한 사실 아니에요?
네.
정수 안에 자, 저거 포함되니까 이런 식으로 무한집합끼리도 서로 포함할 수 있다. 그럼 요 문제 B가 A를 포함했는데 이미 이 유형의 문제는 너희들이 풀 수 있어. 그렇지. 백 점. 수직선 이용해서 풀어야 돼. 수직선 그려봐. A가 영, 빵꾸, 삼, 시커멓게 작거나 같다. 여기가 A야. 근데 B가 A를 포함해야 된다니까 이 B의 범위가 어떻게 돼야 되겠다. 요렇게 돼야지. 요렇게. 이렇게 돼야 되죠?
네.
A보다 크고 이에이 더하기 구보다 작다. 그러면 여기 요 부분을 지찬이가 얘기할 거야. 식을 시작. A가 영보다 어 작거나 같다. A랑 영이랑 같아도 포함할 수 있지.
둘이 같으면은
포함할 수 있잖아.
그러네요.
어. 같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또 지찬이가 삼보다 이에이 플러스 구가 커야 되는데
같으면 안 돼.
같으면 포함할 수가 없지.
삼을 왜요?
이게 삼이야. 그러면 삼보다 작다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를 포함할 수 있다고?
그러네요.
와, 씨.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겠네. 아, 얘가, 얘가 여기 요렇게 하면 포함할 수 있어요?
아니요.
삼을 가진 자를 어떻게 포함해? 삼이 없는 자가. 근데 이걸 풀어주는 거야. 그럼 이거 풀어봐. 정답 얘기해봐. 이제 범위로. 둘이 동시에 일어나야 돼.
삼보다 크고 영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야지만 된다. 그러면 몇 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이니까 세 개. 정수 A의 개수는 세 개.
저게 왜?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이게 A의 범위지.
아.
연립부등식. 안 되겠네. 한 번 더. 안 되겠네, 이 새끼들. 한 번 더. 자, 또 수직선 그려봐. 어?
아.
어. 해봐. 그 다음 해봐. 수직선 그려봐, 또. 자, C가 B를 포함하고 B가 A를 포함해야 돼. 내가 이거 또 나온다 그랬잖아. 이게 명제까지 계속 나와요, 이게 부등식. A 오보다 크거나 같다.
A가 오보다?
근데 B가 A를 포함해야 되니까 선생님이 넉넉하게 B는 A보다 크거나 같다. 좀 넉넉하게. 어, B가 이런 식이어야지 A를 포함할 수 있다. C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C가 또 얘네들을 다 포함해야 되고. 야, 한지찬 다시 한번 해볼래? 그러면 여기 범위 한번, A의 범위. A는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아야 돼. 자, 더 디테일하게.
같아져요.
어, 이랑 누구랑?
쟤네 둘.
어, 둘 다 같아도 되지. A가 이여도, A가 이여도, A가 이면 B를 이렇게 그릴 거고, 어쨌든 B는 C에도 포함당할 수 있고 A도 포함할 수 있고. A가 오면 B를 이렇게 그릴 거고, 같은 것도 서로 포함한다 그랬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둘 다 같아도 된다. 정수 A의 개수는 이, 삼, 사, 오, 네 개.
네 개.
한 번 더. 이제 좀 더 어렵게. 어, 확인, 확인. 기억하는 거. 오, 야, 이야, 이야. 이거는 무한집합이 아니네. A는. A는 무한집합이 아니야. 이 차 방정식의 해집합이야.
마이너스 삼.
어? 이렇게 있어. B는 무한집합이야. X는 A보다 작은 정수. B가 A를 포함해야 돼. 삼, 삼, 삼. 정수 A의 최소값. 응, 삼. 삼보다 작은 정수 해야지 얘네들을 다 포함할 수 있지. 이보다 작은 정수 하면 이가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사보다 작은 정수도 돼. 오도 되고 육도 되고 칠도 되고 팔도 되고 다 돼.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거 그랬으니까 삼이야. 마지막 문제.
B가 A를 포함한다. 어우, 생각 좀 하게 한다, 이거. B가 A를 포함한다. A 더하기 B의 최대값, 최소값 둘 다 구해라. B가 A를 포함하려면 가정해야 되는데 누가 뭐가 반드시 되거나 아니면 누가 뭐여가 반드시 돼야 돼. 가정만 잘하면 돼. B가 A를 포함하려면 이 안에 반드시 얼마가 있어야 돼.
사.
사가 있어야 되지. 그럼 가정해야지, 이제. 누가? 가정해야지.
마이너스
어, 이 마이너스 A가 사라면, 이 마이너스 A가 사라면, A가 얼마라면? 마이너스 이라면. 가정했어? 그러면 집합 A가 어떤 상태가 되는지 봐봐. 시작. 사하고 마이너스 삼이지. 이때 집합 B가 어떻게 되는지 생각해봐. 시작. 일이랑 옳지. 사랑 옳지. B 더하기 육 아니니? 그 다음에 식 얘기해봐. 그러면, 아, 그러면 B 더하기 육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는구나, 요때는. 그래서 B는 얼마겠다? 마이너스 구니까 A 더하기, 요 상황에서 A 더하기 B는 얼마다? 마이너스 십일이다. 선생님이 왜 A 더하기 B, 여기 얘들아 봐봐. A 더하기 B가 될 수 있는 값 중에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죠? 또 두 번째. 이번에는
이 플러스 이
응, 그래. B 플러스 육이 사라면. 그럼 B가 얼마라면?
마이너스 이.
음, 그럼 집합 A가 어떻게 생겼노? 아직 모르죠? <laughs> 쓰려다가 말아. 아직 모르잖아. 집합 A는 사 빼기 A 마이너스 일이지 않니? 그럼 집합 B는 어떻게 돼 있어? 일, 일이랑 이 마이너스 A랑 사야. 야, 그러면 이때 어떻게 돼야 되겠다?
A가 이예요.
A, 아니, 어, 어, 식으로 해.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이 일이어요.
A 마이너스 일이 일이거나
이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일이 이 마이너스 A랑 같거나. 잘했다. 다 얘기했으니까 니들이. 얘가 일이어도 얘는 얘 포함할 수 있고 얘랑 얘랑 같아도 얘는 얘를 포함할 수 있지. 그럼 요때 A는 얼마거나 이거나 아니면 요때 A는 얼마거나 이분의 삼이면 되겠다.
그러면 A 더하기 B는 얼마가 되거나 시작. 영, 영이 되거나 또는 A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거나. 최소값 얼마예요? A 더하기 B의 최소값?
마이너스 십일.
옳지. 최대값 영. 정답 음, 오 번. 이렇게 가정하면서 푸는 게 어려워 다. 자, 오늘까지 수고했어.